Is this all h a n d m a d e Wow. So, only one. 와, <laughs> wow, 엄청 종류가 대단해요. 백화점인데, 거의? 귀이운 <laughs> 것도 진짜 너무 이쁘다. 와, wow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골고래요. 와, 이게 핸드메이드여가지고, 껴져있는 거나 모양새가 미묘하게 달라요. 그래서 이렇게 비즈를 고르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Is this all h a n d m a d e Wow. So, only one. <laughs> When f i n i s h e yeah. I can make my, my friend again. Okay, wow. <laughs> 와, 요거 이런 거, 목걸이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나 이런 거 하나 사야겠다. 그래 큰게 있으면 좋겠네, 언니. 어, 어, 이거는 요거. 우브 나트 시장도 물론 예쁜 게 많지만, 요런 데 훨씬 더 퀄리티가 좋습니다. 그리고 요런 이렇게 실로 뜨는 팔찌들도 있습니다. 기, 기가 막힌다. 예쁘다. 어. 감사니다 you. 감사합니다. Yes y o 와, 진짜 예뻐. 목걸이. 예쁘지? 어, 잘샀어 아이. 성공